안녕하세요. 세티즌 리뷰 홍석표입니다. LTE-A 속도 테스트 두 번째로 이번에는 지방에서도 LTE-A의 속도가 보장되는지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. SK텔레콤에서 밝힌 총 42개 시 103개 대학가 등지에서 LTE-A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장소로 이곳 안양시청에서 LTE 속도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안양시청에서 첫 번째 테스트 결과가 나왔는데요. 수도권 테스트 결과에서는 LG U 플러스 LTE가 굉장히 저조한 성적을 보였는데 이곳 안양에서는 27.4메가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으며 그 다음으로 KT LTE, 그 다음에 SKT LTE-A 6.9메가고요. SKT LTE가 5.4메가 정도의 속도를 나오고 있습니다. SKT LTE 같은 경우는 LTE의 2배 속도를 낸다고 하지만 이곳 안양에서는 제 속도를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이곳 안양시는 SKT가 언급했다시피 LTE-A가 지원 가능한 지역인데요. SKT의 두 LTE와 LTE-A망 모두 6메가대 아주 낮은 기록을 나타냈습니다. 이 정도면 3G 속도밖에 되지 않는데요. 반면 LG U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안양에서 10메가 후반대, 20메가 초반대의 다운로드 속도를 보여줬는데요. 안양에서는 LG U 플러스가 승리했습니다.